잘생겼잖아, 잘생겼잖아.
이 위험한 남자야. 이 위험한 남자야. 나를 힘들게 하고. 나를 힘들게 하고. 아, 미친.
잘생겼.
민윤기를 고소합니다. 저를 아프게 하니까요. 민윤기를 고소합니다. 내 신상폭행죄로 신고할 거야, 민윤기!
신고했네. 신고에다가 친구에다가 아주 그냥.
민윤기 불만드는 거 하다고요!
아, 심쿵아.
진짜 얘.
아니 누구야? 아니 누구야? 나 아는 사람인 것 같은데. 솔직하게 말해 누구예요? 나 왜 이렇게 좋아해 나?
진짜 쿠마몬이에요.
아 진짜 귀엽다. 아 심쿵. 아 귀여워.
진짜 귀엽다.
진짜 귀엽다. 내가 그 쿠마몬 한 이유가 있다니까. 연예인 본 것 같아.
쿠마몬 してください。
야, 오피셜에서 왔다니. 와 대박. 이거 진짜 진품이 맞아 확실해.
쿠마몬이랑 셀카치 그러네.
아 귀여워. 아 귀여워. 아 심쿵. 아.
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